닻을 올려라. 따뜻한 추억 속으로 항해하자. Memory sail accumulate. 한번 가볼까요? 마법소녀로 변신. 마법소녀가 되기 전에 선서를 낭독하겠습니다. 선서는 게임 밸런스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조용한 환경에서 하트를 누르고 표시되는 선서문을 국어책 읽듯이 감정 없이 또박또박 읽어주세요. 이거 뭐 게임 뭐 감정도 해? 나는, 마법소녀로서 정의를 수호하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
나는 마법소녀로서 정의를 수호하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
당신은 정말 뛰어난 마법소녀의 자질을 가지고 있대. 마법소녀 카와이 러블리 찌쿵 도큄 바큄 부큄 루루핑. 인간의 악의를 정화하여 범죄 예방과 세계 평화에 기여하는 만 십이 세에서 십팔 세 사이의 마력을 지닌 소녀래. <laughs> 출산율 저하로 마법소녀 부족 현상. <laughs> 아니, 나름 스토리가 있는 게임이네? <laughs> 새로운 마법소녀를 발굴하는 정부. 그리고 한 에이전트는 엄청난 잠재력의 소유자를 발견하게 되는데. 영화 수상한 고양이와 보험회사 부장, 고요한 <laughs> 전설의 시작. 나 설마 얘냐? 아니지? 어이, 거기 너. 아이 씨발. <laughs> 아니, 생긴 거 뭔데? 아, 말하는 고양이. 오, 이 짙은 마력의 냄새. 혹시 너 마법소녀가 되지 않을래? What? 고, 고양이가 인간으로? 그것보다 마법소녀라니, 난 남자라고. 그런 사소한 것은 신경 쓰지 마. 내 이름은 양. 너에게서 마법소녀의 재능이 느껴져. 그래, 한때 꿈꿨었지. <laughs> 그치만 마법소녀의 꿈은 버린 지 오래인걸. <laughs> 마법소녀가 되면 국가유공자에 준하는 혜택을 받을 수 있어. 난방비 면제, 공영주차장 할인, 톨게이트 할인까지. 이 끝이야? 이거밖에 안 줘? 아무 때나 오는 기회가 아니라니까. 변신만 한번 해봐. 재능이 있는지 스스로 확인해보라고. 한번 해볼까? 어떻게 하면 되는데? 카운트다운이 끝나면 마법봉이 작동해. 주문은 대화상자에 표시될 거야. 가볍게 읽기만 해. 주문을 정확하게 외우면 마력이 모이게 돼. 무지갯빛 마력이 절반이 넘어야 마법이 발동될 수 있어. 좋아, 난 준비됐어. 어, 어, 어? 어? 샤랄라 예뻐질래.
샤랄라 예뻐질래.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
샤랄라 예뻐질래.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
아이 씨발, 이거 왜 내, 다시 들리냐 이거? <laughs> 마력의 냄새 역시 내 감이 틀리지 않았군. 자, 각성한 기분은 어때? 이게 나? <laughs> 믿기지가 않아. 세상에 퍼진 악의를 정화하는 것이 마법소녀의 사명이야. 이, 이제 정화의 주문을 외워보자. 천년의 정화자 베이킹소다.
천연의 정화자 베이킹소다 파워 야!
천연의 정화자 베이킹소다 파워 야!
오씨, 이렇게 하는 거야? 좋아, 바로 그거야. 이번엔 강력한 주문을 외워보자. 마음을 강하게 담을수록 마법은 더 강력해질 거야. 너의 진심, 그것이 가장 강력한 무기야. 마음이 얼마나 담겼는지는 주문이 모두 끝나고 알 수 있어. 모은 마력이 많을수록 주문은 더 강력해지지. 이제 주문을 외워보자. 진심을 담은 정화의 마법을 날려봐. 쓱싹싹 아기로 더럽혀진 마음을 정화해. 클린 옥시 스매시.
쓱싹싹 아기로 더럽혀진 마음을 정화해. 클린 옥시 스매시.
샤랄라 나나기 예뻐지는 나 자신 너무나도 소중해.
샤랄라 나나기 예뻐지는 나 자신 너무나도 소중해.
아, 계속하냐 왜?
폴짝폴짝 귀여워질래. 방긋방긋 스마일 찡긋 찡긋. 폴짝폴짝 귀여워질래. 방긋방긋 스마일 찡긋.
정말 훌륭했어. 한 번에 성공시키는 사람 처음 본다고? 원래 이게 어려운 거야? <laughs> 다시 한번 소개할게. 내 이름은 양. 마법소녀를 발굴하는 에이전트야. 나는 김부장, 렐루보험 영업부 부장이야. 그냥 평범한 직장인이지. 하지만 이제 마법소녀라고. 잘 부탁해. 마법소녀 김부장. <laughs> 고인물의 냄새가 난다고요? 아 그래? <laughs> 아 재밌는데? 난 너무 재밌는데? <laughs> 아 근데 진짜 이거 볼 때마다 적응 안 되네 이거. 그래서 이제 뭘 하면 되는 거야? 일단 각성을 했으니 대마법소녀님께 인사드리러 가자. 어? 대마법소녀님은 조금 예쁜가? 요즘 무리, 무슨 일이 생기신 건지 활동이 뜸하시거든. <laughs> 일 화 무설탕 한약 신입 마법소녀의 우당탕탕 첫 전투. 어어어어 아 설탕. 오호. 아, 잠깐만, 이거 아스파탐? 어? 에? 이 동일 인물 아니지? 약 드세요. 난방비는 할머니 계좌로 납부할게요. 뭐 닮았는데? 네 고마워. 와 살벌하다 진짜. 근데 강한 아기가 느껴져. 대마법소녀님이 위험해. 저기야, 아기의 근원. 저 사람이 아기의 근원? 어 바로야? 어어어어 어, 어, 엄청난 미인. 정신 차려 부장. 너무 강한 아기가. <laughs> 얼른 정화해야 해. 뭔가 잘못된 거 아니야? 저런 미인이 나쁜 마음을 먹었을 리가 없어. 확실해. 저길 봐. 저 사람이 들고 있는 저것 대마법소녀님의 연금 통장이야. 연금 통장이라고? 이봐, 그걸로 뭘 하려고 했던 거지? 별것 아니야. 난방비를 내려던 것뿐. 후훗. 마법소녀에겐 난방비 면제 혜택이 있다고. 아무래도 말로 해선 안 되겠군. 부장, 마법으로 아기를 정화하는 거야. 마법소녀로 변신하자.
나를 봐라.
나를 봐라.
나는 지금 변신 중.
나는 지금 변신 중.
나를 봐라. 나는 지금 변신 중. 오케이, 변신했어. 이제 정화의 주문을 외워. 방법은 기억하지? 마음을 담아서 주문을 외우는 거야. <laughs> 표백의 마법 락스 클린 화이트!
표백의 마법락스 클린 화이트.
표백의 마법 락스 클린 화이트! 어, 나 좀 잘하는 것 같은데? 어, 뭐야, 이렇게 갑자기 못생겨졌어. <laughs> 제발 꺼져달라니. 칫 마법소녀인가? 마법소녀는 국가기밀인데 어떻게 알고 있는 거지? 가끔 할머니의 혼잣말을 듣다 보니 알게 되더군. 물론 마법소녀의 약점도.
아저씨가 마법소녀래. 웃기는걸. 마법소녀가 다 얼어 죽었나?
크악! 팩트로 때리지 마. 으, 너, 너무 아파. 이 힘은 뭐지? 조심해. 변신 중엔 악에 담긴 <laughs> 말에 취약한 상태가 돼. <laughs> 아, 악이 담긴 말에. 우측 상단의 게이지가 너의 정신력이야. 정신력이 모두 소모되면 패배하니 주의해. 반대로 상대방의 정신력이 모두 소모되면 너의 승리야. 이제 뭘 해야 할지 알겠지? 착한 마음으로 물... 아, 이거 뭐 전문이네? 착한 마음으로 물들어라.
착한 마음으로 물들어라.
천직, 천직 일깨워라!
일깨워라.
착한 마음으로 물들어라. 천직 일깨워라! 나 좀 잘하는 듯? <laughs>
후후후. 이게 마법? 간지러워서 웃음이 나는군.
진짜 마법을 보여줘야 되겠군. 크아! 보여준다. 어, 잠깐 너무 어려운데? 거대한 탐욕이여, 너의 본색을 드러내라.
거대한 탐욕이여, 너의 본색을 드러내라.
그리디 카타클리즘!
그리디 카타클리즘.
거대한 탐욕이여, 너의 본색을 드러내라. 그리디 카타클리즘! 아, 나 재밌는데 이거? <laughs> 크, 날 방해하다니. 그동안의 난방비는 어디로 빼돌린 거지?
진정해. 너도 나눠줄 테니 나와 손잡는 건 어때?
어, 나도 나눠준다고? 어, 살짝 흔들릴지도? 잃어버린 양심을 되찾아줄 희망의 빛이여.
잃어버린 양심을 되찾아줄 희망의 빛이여.
앙! 앙! 잃어버린 양심을 되찾아줄 희망의 빛이여. 앙! <laughs> 어떠해? 대단해 부장. 정화에 성공했어. 이제 더 이상 악의가 느껴지지 않아. <laughs> 으, 뭐, 머리가. 내가 지금까지 무슨 짓을 한 거지? 넌 마법소녀 연금을 착복하고 대마법소녀님을 속여왔지. 이제 그만 사실을 고백하고 벌을 받도록 해. 이렇게 끝인가? 최고의 간병인이 되겠다던 나의 꿈은. <laughs> 야, 어떻게 꿈이 최고의 간병인? 끝에 앙 뭔데? <laughs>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어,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었어? 오우 오우 아스파탐. 오, 아니 아, 아, 할머니. 오, 할머니 화났는데? 이건 설마 폭주?
지금 내가 들은 이야기가 무엇인지 설명해야 할 거다, 폴. 대마법소녀님 안녕하세요. 저는 김 부장인데요. 새로 마법소녀가 된 부장, 대마법소녀님이 폭주하고 있잖아. 한가롭게 인사할 때가 아니야. 그것보다 저 유리병 혹시 폭주와 관련이 있나? 찹찹, 이 달달한 맛은 이거 아스파탐이잖아. 아스파탐이 왜 여기 있는 거지? 사실은 그동안 약 대신 드렸어. 이 미친 <laughs> 간병인, 최고의 간병인이 되고 싶다며. 뭐라고? 어떻게 그런 짓을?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변신해야 해, 부장. 간다. 월화수목금토일 사랑스러운 마법소녀로 변신할 거야. Miracle 메이크업.
월화수목금토일 사랑스러운 마법소녀로 변신할 거야. Miracle 메이크업.
변신 완료. 비키거라 신참, 날 막지 마라. 대마법소녀님 그만두세요. 이미 폴은 정화되었다고요.
흘러간 시간 속 깊은 한 슬픔과 잊혀진 꿈들의 절규 Aged Storm.
오, 할머니 개쎄 보이는데? 우리 점례 할머니 힘을 볼까? 많이 늙으셨군. 야, 너무 어려운데? 니코니코 웃음, 웃음 마음을 환하게, 환하게. 뽕뽕 하트 스마일, 뽀빠 뽀빠 하트 웨이브.
니코니코 웃음, 마음을 환하게, 뽕뽕 하트 스마일, 뽀빠 뽀빠 하트 웨이브.
내가 더 센 것 같은데? 크, 대화가 통하지 않아. 점례 할머니 죄송해요. 하지만 앞으로 최선을 다할게요. 할머니 기억나요? 첨지 할아버지 돌아가시고 줄곧 외로워하셨지만 저를 만나고 웃음을 찾으셨잖아요. 그래, 그랬었지. 영감도 떠나고 자식들도 모두 날 떠나도 폴 너만은 내 곁에 있어주었지. 맞아요. 제가 딸 같다며 예뻐해 주셨잖아요. 으, 으, 그랬었지. 그래서 더 용서할 수 없구나. 나를 배신하다니.
스르르 꺼져버린 믿음의 빛, 차가운 어둠이 밀려오네. Darkness Mind.
크아! 이제 내 차례군. 와이즈 레드빈 스카우트 스피어 인사이트 갱, 밤양갱의 지혜를 불러내라!
와이즈 레드빈 스카우트 스피어 인사이트 갱, 밤양갱의 지혜를 불러내라!
저 위에 밤양갱 뭐냐? 아니 주문이 <laughs> 아니, 너무 아무 말 대잔치 아니야? 이분 마치 리즈 시절로 돌아간 것 같구만. 정말 오랜만이군. 삭신이 쑤시지 않는 것은. 할머니 이렇게라도 건강해지시니 저는 너무 기뻐요. 일시적으로 마력이 폭발해서 그렇게 느껴지는 것뿐이야. 지금 대마법 소녀님의 상태는 매우 위험해. 기뻐할 때가 아니라고.
대지를 울리는 탄식, 방치와 배반 속에서 자라는 쓰라림의 가시여 통곡하라.
이 마법은 큰일이야 부장. 대마법이야. 방어 마법을 펼쳐 빨리. 오 초 내로 주문을 외워야 해. 오 초 내로? 야 너무 어려운데? 슈퍼팟 활짝 펼쳐라. 뿌숑빠숑 쉴드 전개.
슈퍼팟 활짝 펼쳐라. 뿌숑빠숑 쉴드 전개.
냉량한 원능.
어, 방어했는데 왜 또 해?
Extreme Poison Gripsoul.
아로!
막았군. 아니었어! 아, 아 오케이. 이십이 피 정도면 막은 거군. 휴, 어떻게든 막아냈나? 폴, 아무래도 가만히 있는 게 나을 것 같아. 대마법 소녀님의 분노만 더 커지고 있어. 그, 그치만 위험한 할머니를 이렇게 둘 수는. 어떻게든 진정시켜줘. 부탁이야. 뀨잉, 나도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내 차례다. 혼란의 마음에 고요한 안식을.
혼란의 마음에 고요한 안식을 소울캄 캡슐라이트.
Soul Calm Capsule Light. 이젠 분노를 거둬!
이젠 분노를 거둬! 혼란의 마음에 고요한 안식을 소울캄 캡슐라이트. 이젠 분노를 거둬!
뭐야, 데미지 왜 이렇게 안 들어가? 뭔가 이상해. 왜 공격이 통하지 않지? 아무래도 첨례 할머니의 보청기가 고장난 것 같아. 아니, 그럼 사기캐 아니야? 좀 전에 대마법의 위력 때문인가? 큰일이야 부장. 주문이 전해지지 않으면 위력이 감소해. 하필 이런 때에 이제 어쩌면 좋지? 어쩔 수 없겠어. 일단 큰 소리로 주문을 외쳐보자. 큰 소리로? 잃어버린 소리들아 귀를. 아, 오케이 오케이. 귀 조심 다들. 잃어버린 소리들아 귀를 활짝 열어.
잃어버린 소리들아 귀를 활짝 열어!
Echo Restore!
Echo restore! 진실의 메아리가 들리니?
진실의 메아리가 들리니?
잃어버린 소리들아 귀를 활짝 열어! Echo restore! 진실의 메아리가 들리니?
뭐야, 데미지도 안 들어가. <laughs> 영감과 함께 본 별들이여.
역해본 별들이여, 우리의 사랑을 기억해둬.
<laughs>
Memorial Starlight!
크악! 이런, 아직 부족한가? 어쩌면 좋지? 나한테 맡겨. 고주파음이라면 주문이 전달될지도 몰라 이러고 있는데. 증폭하는, 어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자, 여러분 소리 줄이세요. 증폭하는 주파수요, 빛나는 별의 장막을 펼쳐줄래?
증폭하는 주파수여 빛나는 별의 장막을 펼쳐줄래?
하이톤 갤럭시 스크린!
하이톤 갤럭시 스크린! 증폭하는 주파수여 빛나는 별의 장막을 펼쳐줄래?
내가 또 고음은 자신 있어.
하이톤 갤럭시 스크린!
오, 오케이 오케이. 저기 봐, 보청기가 고쳐진 것 같아. 휴, 정말 다행이야.
노쇠한 삶의 무게를 전달하는 압도적인 힘, Aging Gravity Pillar!
아니, 할머니는 뭔가 의미가 있는 주문을 외치는데? 이거 원래 원투 안 돼요? 내가 잘하는 거야? 대마법 소녀님의 상태가 이상해. 마력의 흐름이 요동치고 있어.
잃어버린 연월들의 슬픔, 공허한 마음의 에코, 회오리치는 서러움의 결정체!
뭐야, 왜 연타로 해? 시프트를 했다고요? 방어, 오케이. 간다. 샤랄라 피카피카 빛나라 빛의 보호막 짜잔!
샤랄라 피카피카 빛나라 빛의 보호막 짜잔! 샤랄라 피카피카 빛나라 빛의 보호막 짜잔!
실드 나와, 나온 거지?
불타는 영혼과 후회의 불길, 에디오스 토르나도 메니오스!
진정해요 할머니! 막았어. 허, 크, 제법이구나. 대마법 소녀님, 이제 그만 멈춰주세요. 어? 아스파탐 정도 나도 알고 있었어. 어느 순간 약이 되게 달게 느껴져. 쓴 약을 마시기 쉽게 하기 위한 너의 배려라고 느꼈지. 저도 처음부터 약을 뺄 생각은 아니었어요. 처음엔 그저 너무 마시기 힘들어하셔서. 그래, 그랬겠지. 허나 돌이키기엔 너무 멀리 왔어. 나도 이젠 여기서 멈출 수가 없단다. 크흑. 부장, 대마법 소녀님이 많이 지친 것 같아. 이제 마무리하자.
합니다, 아, 갑니다 할머니. 후루룩 짭짭 펑!
짭짭 펑 쓸어내겨라 푸딩 폭풍 sweet 푸딩 블래스트.
쓸어내겨라 푸딩 폭풍! Sweet 푸딩 블래스트! 후루룩 짭짭 펑! 쓸어내겨라 푸딩 폭풍! Sweet 푸딩 블래스트! 오케이, 한 번이면 되겠군.
잃어버린 순수함을 되찾아라. 시간을 거슬러 푸른 추억으로. Innocent Rebirth.
끝까지 공격 받아주죠. 마지막입니다 할머니. 닻을 올려라.
닻을 올려라.
따뜻한 추억 속으로 항해하자.
따뜻한 추억 속으로 항해하자.
Memory Sail Accumulate.
Memory sail accumulate. 닻을 올려라. 따뜻한 추억 속으로 항해하자. Memory sail accumulate.
마무리다. 아니, 내가 도대체 무슨 짓을. 할머니, 괜찮으세요? 대마법소녀님, 이제 정신이 드세요? 자네에게 안 좋은 모습을 보였구먼. 미안하이. 덕분에 정신 들었다네. 그동안 가까이에 있는 아기조차 감지하지 못하다니 이제 마법소녀의 삶을 끝낼 때가 왔구먼. 아, 아직 마법소녀셨어? 아, 대마법소녀였지? 어, 이 게임 나 좀 잘하는 걸지도? 다 들어와. 어, 뭐야, 갑자기 아까보다 예뻐졌는데? 그동안 감사했어요. 그, 건강하세요. 통장은 돌려드릴게요. 잠시 후. 이제 나도 은퇴할 수 있겠구먼. 폴, 점례와의 치열한 전투 이후 마법소녀 카와이 러블리 즉흥도큐 박흉부흉 루루핑 에피소드 일. 뭐야, 깬 거야 나 이거? 아, 나 봐야 돼 이거? 무설탕 한약 완료. 내 마력은 더 이상 순수하지 않아. 이젠 그만둘 때가 온 게지. 각자의 길을 떠난 폴과 점례를 김 부장은 마음속으로 응원했다. 이제야 마법소녀가 짊어진 무게가 실감나네. 마법소녀의 숙명을 깨닫게 된 김 부장. 정의로운 세상을 만들어가기 위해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을 갱생해야겠다고 다짐하고 또 다짐했다. To be continued. 아, 이제 온라인으로 하는 건가? 아, 이어하기가 있네? 어? 이거 했던 건데? 음, 로컬로 대결, 온라인 게임 만들기, 온라인 게임 참여. 아, 코드 입력해야 되네 이거? 로컬도 되네? 로컬은 어떻게 한, 아, 이렇게 일 피피로. 근데 이거 지금 이 시간에 <laughs> 이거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 이거 어찌됐든 내가 만들어서 이거 코드를 해야 되네. 아쉽구만. 이거는 어 나중에 다른 스트리머들이랑 맞짱 한번 떠볼게요. 어 나중에 한번 떠볼게. 나 나 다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다 들어와. 맞다이로 들어와. 다 이길 수 있어 나는. 예, 아무튼 그렇네요. 이게 끝이네. 이거 챕터가 이게 끝이네. 아니, 나 근데 좀 잘하는 것 같은데? <laughs> 네, 아무튼 이런 게임이네요. 여기까지.